섹션 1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요. 섹션 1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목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첫 번째는 LaTeX을 먼저 설치를 할 거고, 그 다음에 VS Code를 설치한 다음에 Git을 설치할 겁니다. 그 다음에 GitHub을 가입하려고 하고요. 거기에서 제가 제공해드리는 기본 문서팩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다운받아서 최종적으로 설치가 잘 되었는지까지 체크하는 것이 섹션 1의 구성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1.1에서 다루는 건 뭐냐면 LaTeX을 사용함에 있어서 저희가 두 가지의 큰 방식으로 접근을 하는데요. 하나는 TeXLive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거고, 다른 하나는 MiKTeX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옵션 1, 2, 3 중에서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 장단점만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셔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옵션 2부터 말씀을 드리면 TeXLive가 모든 패키지들을 사전에 다 다운을 받는 것으로 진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 다운로드 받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모든 언어를 다 다운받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몇 시간에서 길게는 하루 정도의 다운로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느리지만 장점은 한번 이렇게 설치를 하고 나면 다음부터는 패키지에 관해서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모든 패키지를 사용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중에서 필수적인 패키지들만 먼저 다운을 받고 나중에 필요할 때마다 다운받기를 원하신다면 옵션 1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옵션 3 같은 경우에는 MiKTeX을 이용하는 건데요. MiKTeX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를 대상으로만 사용을 하려고 해요. 물론 원래 맥에서도 돌아가지만 제가 이번에 설치하는 방법이 맥에서도 유효한지를 체크를 하지 못해서 일단은 윈도우에서 하는 걸로만 잠정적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중에 편하신 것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공식적으로는 VS Code에서 LaTeX을 쓰게 해주는 extension을 만든 분이 MiKTeX보다는 TeXLive를 추천을 하는데요. 그 이유를 보니까 Perl이라는 프로그램을 깔아야 돼서 그렇다고 하는데요. 근데 저는 몇 년 동안 MiKTeX을 VS Code 상에서 써왔는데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소개해드리는 거는 MiKTeX을 기반으로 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뭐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추천 자료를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요. 혹시 궁금하시면 보시고요. 굳이 안 보셔도 괜찮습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옵션 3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으로만 영상으로 남기려고 해요. 그래서 MiKTeX으로 하는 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먼저 홈페이지에서 다운을 받으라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MiKTeX 사이트에 가셔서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exe 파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다운로드한 파일을 클릭해서 실행해 주시고 아무런 옵션 건들지 마시고 진행을 해주세요. 가끔 여기 경로를 바꾸시는 분이 있는데 경로를 바꾸지 마시고 진행해 주세요. 왜냐하면 저희가 예상하지 못한 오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것과 똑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을 눌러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속 스타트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네, 설치가 완료되면 다음 버튼을 누를 수가 있게 되고요. 눌러서 다운로드를 완료해주세요. 설치가 되고 나면 다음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 게 MiKTeX 콘솔을 실행해 주세요. 그 다음에 그럼 이런 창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만약에 창이 보이지 않으신다면 검색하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들어가셔서요. 약간 시간이 걸리는데요. 기다리시면 여기 이렇게 패키지를 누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패키지 눌러주시고 여기에다가 검색하시기로 LaTeX mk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엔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세 개의 항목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가장 위에 있는 것을 클릭하신 다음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설치를 시작하고요. 설치가 완료가 되면 이런 식으로 뜨고 close를 누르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installed on 해놓고 오늘 날짜가 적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MiKTeX 관련해서는 일단은 설치는 다 완료됐습니다. 여기까지 한 게 스텝 4가 되겠고요. 그 다음 스텝은 Strawberry Perl을 까는 겁니다. 그래서 Strawberry Perl을 깔기 위해서 링크 걸려있는 데 들어가신 다음에 자신의 비트에 맞게 32비트면 아래 거 다운받으시고 64비트면 위에 걸 다운받아주세요. 저는 64비트이기 때문에 위에 거를 다운받겠습니다. 네, 다운을 다 받으셨으면 이렇게 Strawberry Perl 해놓고 설치 파일이 하나 생성됐을 겁니다. 얘를 설치를 진행해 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별다른 옵션을 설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특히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여기는 절대로 경로를 바꾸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install 눌러주시고 진행해 주세요.
설치가 완료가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설치는 다 끝났고요. 섹션 1.1이 끝났습니다. 다음으로 섹션 1.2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VS Code를 설치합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자신의 OS에 알맞게 installer를 다운받아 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고 있을 거고, 네, 이런 식으로 VS Code 설치 파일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릭하여서 실행해 주시고 동의하고 다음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경로를 설정해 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른 것들은 건들지 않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러한 화면이 뜨면 VS Code가 설치가 완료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치가 완료가 되면 이렇게 VS Code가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왼쪽 바를 보시면 여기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extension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LaTeX이라고 쳐주시고 그러면 여러 가지 extension들이 나오는데요. 얘네들은 이제 VS Code에서 LaTeX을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위에서 두 번째 거를 다운받아 주세요. LaTeX Workshop이라는 것을 다운받아 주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에서 지우시면 installed 되어 있는 것에 이렇게 LaTeX Workshop이 깔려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방금 제가 LaTeX Workshop을 다운받은 것처럼 Git Graph부터 시작해서 ToDoTree까지 이번 시리즈와 관련이 있는 extension들을 모두 다운로드 해주세요. 그러면 VS Code 상에서 이런 식으로 설치된 extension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Extension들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요. Atom 테마는 이거는 이제 이 글씨 색깔을 입히는 테마를 얘기합니다. 북마크는 말 그대로 북마크를 하는 거고요. Code Ace Jumper는 커서를 움직일 때 쓰는 extension입니다. 그리고 Code Spell Checker는 말 그대로 코드의 스펠링을 체크해주는 extension입니다. 그리고 Git Graph랑 Git, 그리고 GitLens는 Git 관련해서 저희가 필요한 extension들이고요. 마지막으로 ToDoTree는 시각적으로 알아보기 쉽게 주석을 달 수 있는 그런 extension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Extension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은 섹션 2에서 다루어질 겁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install이 확인이 됐으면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섹션 1.2가 끝났고요. 섹션 1.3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3에서는 Git 설치를 하게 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자신의 OS에 알맞게 다운을 받아주시고요. 저는 윈도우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다운 받으면 될 거고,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다운로드가 진행이 될 겁니다. 이렇게 Git 설치 프로그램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설치를 진행해 주세요. Next 눌러주시고 다른 옵션들 건들지 않고 바로 Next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에디터를 설정해 줄 수가 있는데요. 근데 사실 여기는 바꾸지 않으셔도 되는데 어쨌든 저희가 Git을 VS Code에서 쓸 거라서 이 옵션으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Next를 누르고 나머지는 변동하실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Next를 눌러주시고 그러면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설치가 완료가 되면 이러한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고 Finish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완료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섹션 1.3이 끝났습니다. 이제는 1.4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섹션 1.4에서는 GitHub 회원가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itHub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여기 Sign Up과 Sign In이 있는데요. Sign Up 버튼을 눌러주셔서 지시대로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세요. 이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섹션 1.5를 살펴볼 건데요. GitHub에 회원가입을 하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오른쪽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러한 화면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필요한 자료들은 다 여기에다가 올려놓았고요. 여기에서 제가 올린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로드 하는 방법은 이 초록 색깔 버튼을 누르시면 이러한 창이 뜰 거고요. 맨 아래에 download zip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해주시면 제가 올려놓은 모든 파일을 이렇게 압축 파일로 해서 다운받으실 수가 있어요. 압축을 풀어주시고요. 압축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셔서 이 폴더를 바탕 화면에다가 옮겨주세요. 네, 제가 드린 파일은 제가 나중에 설명을 다 하나하나씩 드릴 거라서요. 혹시 궁금하시면 제가 적어둔 것을 참고를 해주시고 굳이 지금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섹션 1.5까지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설치가 잘 되었는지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에서 VS Code를 실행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Open Folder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바탕화면에 제가 옮겨 놓았던 이 폴더를 선택하신 다음에 폴더 선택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창이 뜰 거예요. 그러면 신뢰한다고 하고 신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Explorer를 클릭하시면 이러한 파일명들이 있을 겁니다. 실제로 폴더 안에 있는 파일들이고요. 여기에서 Check Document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Ctrl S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아래에서 build라는 것이 생기면서 LaTeX에서 build up이 생성됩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창이 뜰 거예요. 이 창은 무슨 창이냐면 MiKTeX에서 패키지가 깔려있지 않으면 이 패키지를 깔아도 될까요? 하고 묻는 창이에요. 그래서 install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패키지를 자동으로 다운받게 되고요. 여기에 이렇게 컴파일이 되어서 build가 잘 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PDF 파일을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PDF 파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화면을 확인하신다면 설치가 잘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작업할 때는 이 PDF 파일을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하셔서 절반은 하얀색, 절반은 파란색이 되게끔 해주세요. 그러면 오른쪽에는 이런 식으로 PDF 파일이 있을 거고요. 왼쪽에는 LaTeX 파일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저희가 원래 LaTeX을 사용할 때의 인터페이스랑 비슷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섹션 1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